Bang bang. Howdy partners, my name is JUA JIN. 안녕하세요, 진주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주아 사촌 언니예요.
이름 말해줘야죠. <laughs>
유지연이에요.
네. 배우 유지연 씨입니다. <laughs> 창피, 사람 많아서. 언니 어디로 가야 돼요? 아까 거기 CGV 있던 저?
나 홍대 입구.
거기랑 같이 갑시다. 여기서 길 건너야 될 것 같은데? 어, 길 건너야 된다. 어, 그래요?
거기 아니야. 어, 여기. 저기 다이소 가고 싶거든요. 한 번만 들어가 보면 안 될까요?
우리 아까 갔던 다이소예요, 언니. 언니 길 치세요?
진짜?
<laughs> 네.
아니야.
아니에요. 우리 아까 AA 플레이스 들어갔다 엄청 시끄러워서 나왔다 저기 들어갔잖아요. <laughs> 홍대에는 다이소 한 개밖에 없습니다.
너무 별론데?
<laughs>
너무.
네, 원래 언니가 이제 배우 하다 보니까 제 유튜브에 안 나오고
각도 올려주세요.
싶어 할 줄 알았는데.
근데 안 나오고 싶은데.
<laughs> 안 나오고 싶은데 뭐요?
너무. 너무 기본캠이라 사실 나오기 싫어요.
<laughs> 맞아요. 기본 캠으로 해서. 네, 어쩔 수 없어요.
아, 앞머리야. 안 돼.
왜냐면 필터 입힌 카메라는 3분밖에 찍을 수 없기 때문에.
아, 근데 저 못생겨서 싫어요.
<laughs>
여기 한 번 가보면 안 돼요?
네, 가볼게요.
다 된 거야? 아니지?
하고 있는 거지. 맞다, 언니가 선물도 사줬어요.
세일 코너.
이따가 집에 가서 후기를 남겠어.
세일 코너 갈 거야, 세일 코너.
<laughs> 오.
뭐 하냐고.
<laughs> 지연 언니 치즈.
뭐 하셔.
<laughs> 우리 5년 만에 봤어요. 이제 좀 더 자주 볼 거죠?
모르겠어요.
왜요? <laughs> 왜 모르겠죠?
기본 캠으로 찍고 있어. 안 볼 예정이에요.
<laughs> 원래 배우는 어떤 카메라든.
비싸. 아, 나 못생겼다.
영상이에요.
아, 영상이야?
네. 언니 저 5년 만에 보니까 어때요? <laughs>
이거 뭐 어떻게 뱅뱅 해봐.
아, 그거 해볼래요? 언니 오늘 프로필 몇 개 돌렸나요?
나 6개 플러스 홍대에서 하나.
7개? 언니는 뭔가 제일 해보고 싶은 배역이 뭐예요?
저요? 강초요, 강초.
역할 시켜주세요.
좀 어딜 봐야 될지 몰라.
웃어봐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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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어디까지?
못생겼어. 아, 못생겼어.
<laughs> 그냥 그런 거 신경 쓰면 안 돼요. 진짜 맛있다. 와. 언니 거 보여주세요.
맛있어요.
언니 거 이름 뭐죠?
몰라. <laughs> 못생겼어. <laughs>
저는 처음에 유튜브 찍을 때는 맨 처음엔 좀 외모를 신경 썼었는데 뭔가 아 이건 진짜 이쁘게 나오겠다 싶은 거는 진짜 못생기게 나오고, 아 이거 좀 못생겼다 한 거는 나중에 보면 이쁘게 나와서 이젠 신경 쓰지 않아요. 어떻게 나오는지.
못생겼어. 뭐, 기본 찍지 너.
네. <laughs>
뭐해?
파우치랑 이 키링을 사줬어요. 귀여워.
자, 주아가 준 립스틱 발라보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생겼고요. 오, 너무 예뻐. 색상은 코랄.
고마워. 잘 쓸게, 주아야.